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그 영적 긴장을 풀지 말라, 이 말씀으로 우리 사무엘하 십일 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 큰 오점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점이다라고 하는 사전적인 의미는 이 더러운 점을 의미하고, 그리고 어, 명예에 있어서 어떤 결점이나 흠을 말합니다. 다윗이 그동안 잘 살아오다가 오늘 십일 장 말씀에 보면 그냥 한 번에 넘어지는, 이 와르르 무너지는 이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뒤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밧세바와 범죄한 것도 있고 또 살인을 지시한 것도 있고 이것도 다 죄예요. 근데 가장 가슴 아픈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를 잘 드리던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한순간에 탐심의 노예가 되어서 그 인생의 신앙이 와르르 무너져 버린 것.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왜 사람이 이렇게 되었을까? 왜 사람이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변질되고 바뀌었을까? 남의 이야기를 듣지 마시고 내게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나도 이 말씀을 디딤돌 삼아서 바뀌어야 될 것이 있는가, 조심해야 될 것이 없는지를 우리 한번 가슴속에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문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자, 여기 말씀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 이 의미가 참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사무엘하 십일 장 말씀이고 그 앞에 있는 말씀이 사무엘하 십 장 말씀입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나십니까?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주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나요? 암몬이다라고 하는 나라가 떠올라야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은 암몬을 진격했고 일 차전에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근데 완전한 대승은 거두지 못하고 이제 이 차전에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날씨가 여러분 우기로 바뀐 거예요. 이 겨울철에 비 오는 날씨로 바뀌어서 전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봄이 올 때까지, 건기가 시작될 때까지 다시 기다린 거예요. 잠시 쉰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왔습니다. 그 해는 뭡니까? 바로 건기, 봄, 전쟁할 때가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왕들이 당연히 출전을 해야 되는 그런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여러분, 사무엘하를 기록한 저자가 오늘 이런 사단이 나게 된 원인이 뭐냐? 다윗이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한가롭게 예루살렘 궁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이 모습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지금이 전쟁할 때예요. 전쟁할 때입니다. 자, 비상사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혼자 전쟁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살이가 다 그래요. 남들이 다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눈치가 있어야죠. 나도 일을 해야 돼요. 맞죠? 남들이 다 공부하고 있으면 여러분, 나도 뭐 해야 돼요? 공부해야 될 때인가 보다 하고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남들이 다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신앙에 대해서 불태우고 있으면 신앙을 세워야 될 때죠. 그런데 뭡니까? 다 전쟁하고 있는 때인데 혼자만 전쟁하고 있지 않아요. 다 공부하고 있는데 혼자만 공부하고 있지 않아요. 다 예배드리고 있는데 혼자만 예배드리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인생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인생 가운데 때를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쟁해야 될 때, 비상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혼자만 전쟁하고 있지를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영적으로 긴장감이 풀렸거든요. 이 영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나사 풀리듯이 느슨해져서 오늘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뒤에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낮잠을 자고 일어났어요. 저녁 때가 되어서 뭐 한 겁니까? 시원한 바람 좀 쐬보려고 산책을 하는 거예요. 이 왕궁 옥상에서 산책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장면에 봉착하게 됩니까? 한 여인이 여러분 그 우물가에서 목욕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 여인이 누군지 데려와라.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동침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회는요, 지금 시온성, 이 예루살렘이 있는 곳은 언덕에 있습니다. 언덕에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많이 아래를 내려다 볼 수 있게 도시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요, 불문율이 있어요. 절대 윗집에 있는 사람은 아랫집을 내려다보지 말라. 하나님의 법이에요. 서로 불문율이에요. 왜요? 간혹 가다가 지금처럼 여러분 목욕을 하는데 목욕시설이 어디 그때 당시에 되어 있겠습니까? 대부분이 이 앞마당 앞에 이 우물가 있죠. 거기서 목욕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피차간에 내려다보지 마라. 그 내려다, 내려다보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다. 이게 이스라엘 사이의 불문율이에요. 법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산책을 하다가 내려다볼 수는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마음속에 양심의 찔림을 받고 가책을 받고 그 눈을 다른 데로 돌리든지 피하든지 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그 눈으로 봤던 그 모습을 자제력을 여러분 다 상실해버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로 장성하듯이 사망을 낳듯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이 모습을 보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말과 똑같으냐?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욕심, 욕심, 탐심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도 여러분, 죄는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것을 내가 손잡고 받아들이게 되면 반드시 내 안에서 걷잡을 수 없이 자라게 돼요. 그리고 그것은 내 인생을 파멸의 길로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처음에 우리가 죄가 들어오는 그 통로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조심하라, 경계하라, 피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 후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밧세바가 아이를 가졌어요. 아이를 가졌는데 겁에 질렸어요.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왜요? 하나님의 율법에는 내가 다른 남자와 다른 여자와 통간하거나 간음을 하게 되면 반드시 율법에 돌로 쳐 죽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 이제 내 남편에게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수습해달라고 누구에게 요청합니까? 다윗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다윗도 이 일이 더 확산되지 않도록, 드러나지 않도록 어떻게 합니까? 전쟁 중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급하게 호출을 합니다. 호출을 해서 식사 대접을 해요. 고생이 많지, 전쟁 상황은 어떤가 이것저것 묻다가 오늘은 고생이 많았으니까, 그간 이렇게 전쟁하느라 고생 많았으니까 오늘은 발 씻고 집에 들어가서 아내랑 좀 잘 좀 보내. 그렇게 보낸 거예요. 근데 이 우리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집을 안 가요. 집을 안 가요. 그리고 그날 밤에 어디에서 자느냐? 성전 문 앞에서 이 경비원들과 같이 주저앉아서 자는 거예요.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렸어요. 또 다시 부릅니다. 너 왜 내가 그렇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은혜를 베풀어주는데 집에 안 들어갔느냐? 근데 다음 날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더 여러분 탐심의 노예가 되어서 술을 엄청나게 먹입니다. 술을 다 취해서 집으로 보내요. 그런데 이 우리아가 어떻게 합니까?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이 성전 경비하는 그곳에서 경비원들과 같이 잠을 자는 겁니다. 다윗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 왜 왕이 베풀어지는 호의를, 은혜를 이렇게 하찮게 여기느냐? 왜 이렇게 하찮게 여기느냐? 이때 우리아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를 잘 보십시오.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자, 여기에 보니 이 우리아가 굉장히 중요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도 야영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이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는 원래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이 있는 궁전 옆에 바로 이 천막 옆에, 휘장 옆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디에 있습니까? 전쟁하러 나가러, 전쟁하러 나가러 야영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전쟁하러 나가셨는데 내가 어떻게 내 처와 잠을 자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간접적으로 다윗을 빗대어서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죠. 왕이요, 하나님도 이 땅의 왕 되신 하나님도 전쟁하러 나가셨습니다. 근데 왕이 이러면 안 되죠. 감히 여러분 말을 못하더라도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도 나간 전쟁이에요. 근데 왕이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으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안 맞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다윗이 평소 같았으면 우리아가 이 말을 했을 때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도 야영 중에 있는데 제가 어떻게 집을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인 말입니까? 그렇잖아요. 많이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많이 어떤 한 성도님이 제가 많이 어떤 일을 한다고 밤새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런 성도님이 있을 수 있겠죠. 들어가십시오. 아, 목사님이 아직도 퇴근 못하고 있는데 일하고 계신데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경우가 살다 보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목자의 마음은 정말 감동이 될 거예요. 정말 행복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속에 있는데 이 부모님은 자녀에게 빨리 자라고 하는데 자녀가 철이 들어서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위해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그냥 잠자겠습니까? 제가 책이라도 한 장 더 보게, 한 절 더 보겠습니다. 공부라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그 부모의 마음이 감동이 되는 거죠. 지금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야영 중인데 제가 어떻게 집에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이 마음에 죄가 있고 탐심이 있는 이 사람에게 이 말은 거북하고 불편한 말인 거예요. 여러분, 강단에서 선포되는 모든 말씀도 다 똑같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모든 말씀들 다른 사람 생각나면 안 돼요. 여러분이 설교 말씀을 듣고 내 남편, 내 아내 생각나면 안 돼요. 진짜 여러분 말씀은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아무도 안 계시고 나 혼자만 이곳에 있다, 그런 마음으로 말씀 받으면 됩니다. 다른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니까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 자, 어떤 사람은 모든 말씀이 아멘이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든 말씀이 불편해져요. 자, 어떻게 나누겠습니까? 다윗이 많이 영적 상태가 좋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도 그 말씀이 꿀송이와 같고 아멘이 되고 기뻐요. 그런데 다윗의 지금 마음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불순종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어떻습니까? 감동이 안 돼요. 불편해요. 거북해요. 이것이 여러분 얼마만큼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좋은 마음이었는가, 순종의 마음이었는가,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평소 같았으면 진짜 다윗이 축복해 줬을 거예요. 정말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근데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우리아를 보니 너무 듣기 거북해요. 이게 여러분 거북한 말입니까? 불편한 말입니까? 전혀 아닌데도 너무 거북하고 불편한 말이에요. 자기 양심에 이 죄를 자꾸 드러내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이 다윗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결심을 합니다. 죽여버려야겠다. 내가 어떻게든지 말이 안, 안 통하는 사람 죽여버려야겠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전쟁의 한 선봉장에 있는 요압에게 편지를 보내서 살인을 할 것을 지시를 합니다. 그 살인의 내용이 여러분 엄청나요. 전쟁이 한창 벌어지고 있는 곳을 다 진격했다가 이, 이 우리아만 남겨놓고 갑자기 뒤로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아가 죽습니다. 자, 한번 제가 성경 읽어드릴게요. 사무엘하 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이 편지를 받았던 요압 장군이 자초지종도 따지지도 않고 그저 왕이 호출을 했는데 반역을 일으켰나, 악심을 품었나, 그냥 그런 그 나름대로의 생각 속에서 그냥 다윗의 편지한 대로 그대로 한 거예요. 그냥 살인을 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다 보셨어요. 어디까지 봤느냐? 이 우리아가 죽고 나서, 우리아가 죽고 나서 다윗은 뻔뻔하게 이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고 아들을 낳습니다. 모든 것들이 일사천리로 다 진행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칠 절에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더라.
하나님 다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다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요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요점이 바로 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왜 이 사단이 벌어졌냐라는 거예요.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영적 긴장을 다 풀어헤치게 만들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요즘에 그 고려 거란 전쟁이라고 하는 사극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 그 고려의 그 장수였던 강조라고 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근데 어이없게 죽었습니다. 왜 죽은지 아십니까? 긴장을 다 풀었거든요. 이 긴장감 없이 긴장을 다 풀었거든요. 이 고량군의 이 거란군의 기습으로 인해서 어이없이 나 죽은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여러분을 하여금 이 영적 긴장감을 느슨하게, 나태하게 만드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의 근거에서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은 거예요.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은 것. 이것이 영적 긴장감을 느슨하게 만드는 주된 요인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기 이전에 이미 일 절에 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까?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는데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여기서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는 것이 문제인 거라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부르심의 자리가 있어요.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 섬김의 자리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때로는 이 부르심의 자리와 사명의 자리와 섬김의 자리가 힘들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좀 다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버티고 있어요. 감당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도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우리를 놓지 않았으니까, 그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이 부르심의 자리, 사명의 자리, 여러분 섬김의 자리요, 우리는 끝까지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때로는 쉬고 싶어요. 다 내려놓고 싶어요. 힘들어요. 그냥 도망치고 싶어요. 때로는 한 달, 두 달 어디 갔다 오고 싶어요. 그게 우리 사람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오늘 이 말씀을 봤을 때 우리는 쉴 수 있어요. 그런데 마귀는 딱 우리의 쉬는 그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노리고 알고 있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마귀는 절대 우리 편 아닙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고려해주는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 마귀는 어떻게 하면 저 사람 무너뜨릴 수 있을까? 여러분 늘 그런 눈으로 여러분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마귀가 틈을 발견했어요. 그 틈이 뭡니까? 오? 다윗이 있어야 될 자리를 지키지 않네? 그게 바로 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윗의 인생에 오늘 같은 사단이 나게 만든 큰 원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어요. 자, 요한복음에 보면 어떤 말씀 하셨냐면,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십니까? 했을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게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성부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시는데 내가 어떻게 쉴 수 있겠느냐? 성부 하나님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도 불철주야 고군분투하고 계신데 내가 어떻게 쉴 수 있겠느냐? 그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아버지의 일하심을 보고 뭐 하는 거예요? 내 마땅히 지켜야 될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부르심의 자리, 사명의 자리, 이 섬김의 자리 속에서 여러분 잘 지키고 있습니까? 그 잘 지켜야 돼요. 그걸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예 한 번쯤 쉬는 거 어때? 근데 그 한 번쯤이 뭐가 됩니까? 이 사단이 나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한 번쯤이 뭐가 되느냐? 내 인생에 큰 오점을 남기는 여러분 화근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의 자리 지키는 거 어렵죠? 압니다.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 지키는 거 다 어렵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알아요. 그런데 한 가지는 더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그 자리를 안간힘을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지키려고 하는 그 순간순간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영적 긴장감을 느슨하지 않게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다라는 것, 그것도 여러분들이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 하나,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영적 긴장감을 풀리게 만드는 마귀의 한 가지 공격 포인트가 있어요. 그 공격점이 뭐냐? 바로 눈입니다. 안목의 정욕입니다. 안목의 정욕이에요. 여러분, 오늘 다윗의 범죄는 눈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눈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이 보는 시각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자, 여러분, 사탄의 전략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한 번도 죄를 짓기 전 상태가 있었어요. 타락 이전이라고 하죠. 자, 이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을 무너뜨릴까? 한 번도 죄를 짓지 않는 저 사람들을 내가 무너뜨릴까?
이 사탄이 연구해낸 결과가 바로 눈입니다. 눈이에요. 안목의 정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자, 어떻게 유혹을 했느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지금 하와의 눈이 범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하고 있어요? 그 나무를 본즉. 여러분, 그러니 사탄이 한 번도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울 수 있겠죠. 귀, 입술, 손, 발, 마음, 생각. 그런데 사탄이 선택한 무기는 눈이었습니다. 눈이 그만큼 인간이 취약하다라는 거예요. 눈이 그만큼 인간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것을 공략했고 사탄의 전략대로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의 첫 죄가 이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죄악이었어요. 그것이 우리 인생에 그대로 유전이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산상수훈 가운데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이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예수님도 죄에 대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의 신체 기관 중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죠. 근데 하필이면 눈에 대해 말씀하신 거예요. 눈, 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눈이 너로 죄짓게 하거든. 그만큼 우리가 눈이 약한데 어느 정도 약하느냐? 오늘 여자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간음 이전에 그만큼 보는 죄를 조심하라라는 겁니다. 이 보는 죄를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송두리째 뿌리 뽑히고 망가질 수 있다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이 영적 긴장이 느슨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싸워야 돼요. 무엇과 싸워야 되느냐? 보는 것과 싸워야 돼요. 이 안목의 정욕과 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무엇을 보고 살지, 어떤 것을 바라볼지, 바라볼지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자칫 잘못하다 보면 여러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산책하다가 나쁜 광경 볼 수 있어요. 아무렇지 않게 여러분 핸드폰 검색하다가 나쁜 거에 여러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재미삼아 여러분 그냥 쉬다가 여러분 눈으로 보는 죄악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날려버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육적인 것뿐만 이겠습니까? 우리의 삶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성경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만 바라보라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근데 자꾸만 세상 바라봐요. 사람 바라봐요. 세상에 잘 되는 것 바라봐요. 하나님 바라보지 못해요. 그것도요, 전부 다 안목의 정욕들입니다. 내 신앙을 다 무너뜨리게 만드는 요인들인 것이죠. 그래서 싸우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자꾸만 하나님, 믿음의 안경 쓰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려고 애를 쓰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람을 바라볼 때도 말씀드리잖아요. 믿음의 눈으로 안 바라보면 사람이 미워요. 화가 나요. 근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이구나. 달리 보인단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믿음의 시각에 대한 문제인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보는 것과 이 안목의 정욕과 많은 사람들이 싸우지 않고 거의 열의 여덟이면 다 무너져서 넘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싸우기는 싸우는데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끝까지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싸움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이 다윗이 밧세바의 범죄를 가볍게 생각한 것처럼 이 안목의 정욕으로부터 오는 마귀의 공격, 유혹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뭡니까? 바로 오늘 이 사단이 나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건이 빌미가 되어서 이후에 이제 사무엘하 십이 장부터 보면 다윗의 인생에는 큰 환난이 찾아옵니다. 걷잡을 수 없는 불길과 환난이 찾아옵니다. 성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를 주고 있죠. 왜 경고를 주고 있습니까? 그 하루아침에 탁월했던 사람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 그래도 우리에게 영적 긴장을 느슨하게 하지 말고 더 이 십이월에 바짝 긴장하십시오. 여러분, 이 긴장한다라고 하는 거, 느슨해진다라는 거, 나사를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나사를 많이 조이세요. 나사를 풀지 마세요. 여러분, 예전에 한번 이런 기사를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비행기 한 대가 갑자기 이륙해서 추락해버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냐면 어떤 정비사가 나사 하나를 제대로 조이지 않았어요. 그러니 그 어마어마한 여러 비행기가 추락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영적 긴장감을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추락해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 마땅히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잘 지켜나가세요. 힘들어도 잘 지켜나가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 눈으로부터 보는 이 죄악에 대한 유혹들 끝까지 잘 싸워나가십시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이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의 인생이 한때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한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 인생으로 단명하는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은혜 받는 인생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번 넘어진 거 다시 우리의 인생에 두 번의 오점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